매일 듣는 하나님의 달콤한 말씀. 달콤성경 11번째 이야기.
지혜로운 종.
너희는 주인이 결혼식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릴 때 곧바로 열어주려고 주인을 기다리는 종처럼 옷을 입고 등불을 켜놓아라. 주인이 왔을 때 깨어있던 종은 상을 받을 것이다. 주인이 겉옷을 벗고 그 종들을 식탁에 앉히고 시중을 들 것이다. 만약 주인이 한밤중이나 새벽에 왔는데도 종들이 깨어있다면 그 종들도 상을 받을 것이다. 도둑이 언제 올지 알면서 도둑이 들게 두는 사람은 없다. 그러니 항상 준비하고 있어라. 나는 너희가 생각지도 않은 때에 올 것이다.
베드로가 물었습니다. 주님, 이 비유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아니면 모든 사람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신실하고 지혜로운 종이란 주인이 다른 종들을 맡기고 때에 맞춰 그 종들을 먹이는 책임을 맡길 수 있는 사람이다. 주인이 돌아와서 종이 시킨 대로 한 것을 보면 그에게 자신의 모든 재산을 맡길 것이다. 그러나 그 종이 주인님이 오시려면 멀었다며 주인이 맡긴 종들을 때리고 먹고 마시고 술에 취해 있다면 생각지도 못한 날 주인이 갑자기 돌아와 그 종을 몹시 때리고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똑같이 심판할 것이다. 주인의 계획을 알면서도 준비하지 않거나 계획대로 행동하지 않은 종은 엄한 벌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그 계획을 몰랐던 종은 잘못하긴 했지만 적게 혼날 것이다. 많이 받은 사람과 많은 일을 맡은 사람에게는 더 많은 책임을 물을 것이다. 나는 세상에 불을 지르러 왔다. 불이 이미 붙었다면 내가 더 이상 바랄 것이 없겠구나. 그러나 나는 고난의 세례를 받아야 한다. 그 일이 끝날 때까지 내가 얼마나 괴로울지 모르겠구나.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러 왔다고 생각하느냐? 아니다. 분열을 일으키러 왔다. 이제부터는 한 집에서 다섯 식구가 서로 갈라져 셋이 둘과 싸우고 둘이 셋과 싸우며 아버지와 아들, 어머니와 딸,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서로 싸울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번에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은 구름이 서쪽에서 일어나는 것을 보고 소나기가 오겠네 하고 말하고 그대로 됩니다. 또 바람이 남쪽에서 불면 날씨가 덥겠구나 라고 말하고 그대로 됩니다.
당신들은 땅과 하늘을 보고 날씨는 읽을 줄 알면서 이 시대는 읽을 줄 모릅니까? 어째서 무엇이 옳은지 스스로 결정하지 못합니까?
바로 그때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빌라도가 제사를 드리고 있던 갈릴리 사람들을 죽여서 그들의 피가 그들이 바치려던 제물에 섞였다는 것을 말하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갈릴리 사람들이 다른 갈릴리 사람들보다 더 큰 죄를 지어서 그런 일을 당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회개하지 않으면 그렇게 비참하게 죽을 것입니다. 실로암에서 탑이 무너져서 죽은 18사람을 기억하십니까? 여러분은 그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사는 다른 사람들보다 죄가 더 많다고 생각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비참하게 죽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정원에서 무화과 나무를 키웠는데 열매가 열렸나 하고 가보았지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정원사에게 내가 3년이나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가 열리기를 기다렸지만 하나도 보지 못했으니 이 나무는 잘라버리는 게 낫겠다. 왜 땅만 차지하게 두느냐고 말하자 정원사가 대답했습니다. 주인님, 올해만 그냥 놔두십시오. 제가 나무 주위에 고랑을 파고 거름을 주면 내년이라도 열매를 맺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하고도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때 잘라버리시지요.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심. 어느 안식일 날 예수님께서 한 회당에서 가르치고 계셨습니다. 그곳에는 18년 동안이나 병마에 시달리고 있는 여인이 있었는데 그 여인은 허리가 굽어 몸을 전혀 펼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가까이 불러
그대는 병에서 해방되었소.
라고 하시고 손을 얹으시자 여인이 즉시 똑바로 일어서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러나 회당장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을 보고 화가 나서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일을 해야 하는 날이 6일 있으니 6일 중에 어떤 날이든 와서 병을 고치고 안식일에는 병을 고치지 마시오.
그때 예수님께서 그 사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위선자들아, 너희는 모두 안식일에 외양간에서 소나 나귀를 풀어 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않느냐? 그렇다면 아브라함의 딸인 이 여자가 18년 동안이나 사탄에게 매여 있었으니 안식일에라도 풀어줘야 하지 않겠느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자 예수님을 반대하던 사람들은 모두 부끄러워했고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하신 영광스러운 일을 보고 기뻐하였습니다.